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박스킨입니다. 좀 비도 온다 그러고 날씨도 좀 우중충하기도 하고 가을인가 싶을 정도로 아직도 좀 덥고 그런 날씨죠. 제가 요즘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택배 배달 알바를 하고 있는데요. 사실 사업을 하다가 지인의 부탁으로 직접 배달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명절에 물량이 워낙 많으니까 좀 도움을 요청해서 저도 경험을 쌓을 겸 남편과 함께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배달을 하고 있는데요. 어제 물량이 조금 많아서 한 40개 정도 배달을 하는데 정말 힘드네요. 네. 한 7시간 정도 배달을 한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초보이기도 하고, 지리를 잘 모르니까 그냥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다 보니까 더 오래 걸리기도 했고, 갔다가 다시 오기도 하고, 동이나 이런 걸 찾는 것도 힘들고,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런데 어제 7시간 동안 배달한 게 40개가 조금 넘었는데요. 중간에 쉬지도 못하고 밥도 한 끼 못 먹고 챙겨가지도 않아서 물도 못 먹고 그냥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<laughs> 현타가 왔습니다. 사실 끝나고 출근을 했는데 저희 직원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없으니까. 그래서 사실 직원한테 자세하게 이것저것 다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두니까 일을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오늘부터는 직원도 스파르타로 좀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나서 제가 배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사실 사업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이 일 말고 다른 일을 해본 적이 거의 없다 보니까 16년 동안 저는 계속해서 그냥 사업만 했거든요. 다른 일은 얼마나 힘들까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택배 배달 일을 하면서 요즘에는 쿠팡 알바도 많이 하시잖아요. 너무 힘들고 진짜 배달하시는 기사님들 정말 존경합니다. 네, 오늘도 물량이 한 40개 이상 돼서 배달을 하다가 중간에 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진짜 뛰어다니고 걸어다니고 발이 너무 아프고 어제 한 10,000걸음 정도 걸었어요. 근데 오늘은 더 많이 걸어야 될 것 같고 배달을 하면서 느꼈습니다. 사업이 제일 쉽구나. 이것만큼 쉬운 게 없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했고요. 사실 수익으로 따져도 배달은 어제 40개를 했지만 8만 원 정도 벌었는데요. 어제 택배를 싼 것만 해도 저는 몇십만 원을 벌었거든요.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제가 자금만 계속해서 받쳐준다면 진짜 사업이 제일 쉬운 거구나를 또 한번 느끼면서 오늘도 주문량이 꽤 돼서 우선은 송장을 좀 뽑아놓고 다시 배달 일을 하러 가려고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사실 브이로그를 해가지고 배달하는 걸 좀 찍어볼까 그 생각도 했어요. 왜냐면 이렇게 힘든 거 <laughs> 와, 알아주셨으면 좋겠다. 배달하시는 분들 진짜 힘들다는 거. 밥도 못 먹고요. 중간에 물 좀 먹었더니 화장실 갈 데가 없어서 물도 못 먹겠더라고요. 막 뛰어다니까 땀은 나고. 그래서 진짜 편안하게 집에서 내가 택배를 이렇게 배달을 받는 게 정말 고마운 일이구나라는 걸 새삼 느꼈고, 명절이잖아요. 선물 세트가 진짜 많은데 사과배 세트 이런 건 진짜 무겁더라고요. 여자인 제가 들기에는 10kg짜리 이런 거는 그냥 드는 건 괜찮은데 들고 뛰어서 배달까지 가려니까 너무 힘들고, 사실 현관문이 요즘에는 보안 때문에 다 닫혀 있잖아요. 일일이 고객한테 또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또 배달하고 나서 또 사진 찍어서 보내고 정말 복잡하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명절을 알차게 제가 배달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라도 아, 나 할 일 없는데 배달일이나 해볼까? 라고 하시는 분들 쉽게 시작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열심히 배달도 하고요. 정말 사업이 더 쉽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간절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데요. 오늘 저의 배달하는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한 3분의 1 정도 배달을 했는데 아직도 차에 물건이 꽉 차 있어요. 그래서 열심히 또 가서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해주세요.